준비됐어. 준비됐어? 준비됐어. 아니 저기 건너편에.
하나, 둘, 셋.
마음만은.
야, 그렇게 작사를 많이 했죠.
그렇죠, 그렇죠. 셋, 마. 마요네즈.
마음이 하얀.
두 번째 미니 앨범 자켓을 촬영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아, 벌써 저희 두 번째 미니 앨범 자켓을 촬영하고 있다는 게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느껴지지가 않아요.
네.
일집 활동이 진짜 생각보다 너무 빨리 지나갔고 끝나자마자 바로 찍는 것 같아가지고
네.
평화입니다, 평화.
행복 아닙니까? 죽여. 과연 우지 형은 지금 잠이 든 것일까요? 안 드신 것일까요?
간지럽히면 알 수 있죠.
우지 형을 웃겨라.
네, 안 자고 있네요. 네, 안 자고 있네요.
와, 침대 너무 좋다.
하지 말자.
야, 살자, 살자. 오! 와, 베개가. 야, 베개가 이게 빨리 베개. 뛰는 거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우지 침대.
이젠 평소에도 널 걱정해. 길을 걷지 마. 내가 질투 절대 너
I want you, someone you, I'm asking you. 들키지 않으려 자꾸 애쓰는 듯한 시선. I know you already know that
I want you. I need you.
해주는 인사 또 못 들은 척 괜히 모르는 척 해봐도.
나 이지 DJ 빠바 이지
말아줘. 연애는 연애뿐이다.
송대 빛이 젖으면 말 한마디 꺼내기가 왜 굳이.
너라는 꽃을 피었습니다. 너라는 꽃을 바라보니까
너는 네 너띠 너무 잔디밭에 제대로 된 엉일점.
우리 바빠도 너를 챙겨 어디를 가도 널 지킬 거야.
신기민이 부드러운 손에 깍지도 살며시 꺼볼래 girl.
빠빠빠빠 girl. 더 이상은 미안 소녀야. 절대 너 사랑에게 녹지 마. 내가 질투나잖아. 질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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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녀야. 지금부터 널 내 거라고 부를 거야. 소심하죠 소심한 girl. 이제부터 나를 봐줘.
My lady. My city, my city, my city, yeah. My city, my city, my city, yeah. My city, my city, my city, yeah. 네가 나를 볼 때면 wow. My city, my city, my city, yeah. My city, my city, my city, yeah. My city, my city, my city, yeah. 매일 너를 꿈꾸지. Wow.